<laughs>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진입니다.
좋아요. 어, 네, 그러면 아, 좋습니다. 네, 역시 또 아,
와, 정말 기분이 새롭네요. 거의 이제 약 칠 년 만에 제가 앨범을 낸 건데 일 위나 이런 걸 떠나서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만족하는 앨범을 준비를 했다고 생각을 했고, 어제 팬분들의 또 반응을 봤는데 어, 여러모로 뭐 성장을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는 그걸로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본격적으로 앨범 얘기를 한번.
곡을 쓰고 또 그걸 편곡을 또 같이 하고 해오면 그걸 듣고 또 작사를 또 같이 하고
네. 한 땀 한 땀 정말 노력의 결실이 숨어있는 그런 노래들인데 첫 번째 트랙 어떤 노래가 또 준비가 되어 있나요?
한 두 번 듣고 바로 제가 선택을 했던 노래예요. 그리고 어제 보니까 이 팬분들이 어, 굉장히 좀 반응이 좋고, 솔직히 저는 이 처음에 이 비트를 딱 듣고 와, 너무 세련되고 멋있어서 숨겨놨다가 다음 앨범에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 예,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래도 노래만 나오니까 들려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
어, 네. 아, 타이틀곡으로. 어, 드디어 타이틀곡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네. 고삼 수험생이 들으면 안 되는 <laughs> 공부를 했는데 계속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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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맞아.
나를 지켜주잖아. 안아줘.